대통령이 궐위된 후에도 한덕수 권한대행으로 하여금 마은혁 후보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민주당에 의하여 대통령 직무정지나 궐위 여부에 상관없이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는 새로운 헌법적 관례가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와서 한덕수 권한대행의 적법한 헌법재판관 지명을 철회하라고 하는 것은 전형적인 내로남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원석 국회의장은 권한쟁의 심판에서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 행위로 국회 인사청문권이 침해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는 억지 주장에 불과합니다. 한덕수 대행이 지명한 두 명의 헌법재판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우원식 의장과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실시할 수 있습니다. 후보자 지명 직후 우원식 의장은 인사청문 요청서 접수를 거부하겠다고 밝혔는 바 오히려 국회의 인사청문권을 침해하고 있는 것은 바로 국회의장 자신입니다. 도대체 누가 국회의 인사청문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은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 철회 결의안 상정의 부당성을 지금이라도 명확히 깨우치고 해당 안건 상정을 철회.
박형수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성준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동료 의원님. 제가 꼭 발언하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가서 꼭 발언을 더 이상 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래도 제가 주어진 시간만큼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형수 수석이 뭐 여러 가지 논리를 정해서 얘기를 하던데, 우리나라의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법률가들 출신들이 법을 가장 해석을 할 때 자의적 해석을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가 법의 지배라고 하는 경우는 rule of law 아니에요? 법의 지배. 근데 나치즘이라든가 군부 통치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면 rule by law, 법에 의한 통치, 자의적 통치가 됐기 때문에 문제가 됐다. 그것은 헌법재판소가 왜 만들어졌냐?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나치 체제 하에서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가 되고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헌정질서가 파괴되는 부분에 있어서 헌정질서를 세워야겠다라고 하는 의미에 있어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히틀러 나치 체제 이후에 독일은 헌법재판소를 만들었던 겁니다. 그것이 반면교사가 됐는데 우리나라가 군부 통치 이후에 민주화 이후에 팔십칠 년 체제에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헌정체제 중에 가장 중요한 헌정질서를 확보하기 위해서 헌법재판소를 만들었던 겁니다. 당연히 기본권 확보하고 민주주의 확보하고 헌정질서 회복하는 데 있어서의 최종 판단을 누가 하느냐? 헌법재판소가 했던 것이죠. 그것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번에 헌법재판소의 구성에 있어서 우리가 잘 아는 대통령 또 대법원, 국회가 임명하는 그런 권한이 있었죠. 한덕수 국무총리가 권한대행으로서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잖아요. 그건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행위고요. 여기 관료분들 계셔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최상목 부총리도 와 계신데 막스 베버의 소명으로서의 정치라는 책을 보면은 관료가 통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치하면 안 된다. 정치가와 관료를 구분해요. 왜 구분했을까요? 정치가는 열정과 책임을 가지고 정치하라는 겁니다. 그 책임은 뭐냐? 정치적 결정을 통해서 국민의 신뢰를 받았을 때 그 책임을 다하는 것이다. 그것은 어떤 의미냐? 국민의 선택을 받았을 때 그 정치적 결정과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관료는 뭐냐? 주어진 규칙의 준수, 행정을 함으로 인해서 국가의 질서를 기본을 유지하는 것이다. 따라서 관료가 정치 행위와 정치 결정을 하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얘기해요. 왜? 관료는 국민의 선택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그 권한은 뭐냐? 임명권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그러면 국무총리, 여기 최상목 부총리 누구를 임명할 수 있어요? 임명할 권한을 누가 줬습니까? 국민이 줬습니까? 그것이 바로 헌정체제인 것입니다. 막스 베버 얘기를 떠나서 기본 원리인 거예요. 그것이 민주공화정을 얘기할 때 우리가 공화국이란, republic이라는 얘기를 왜 합니까? 그 republic은 res publica, 공적인 것, 공동선을 추구하는 것이 republic이고, 그 republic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공화정, 공화주의 얘기할 때 권력 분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권력 분립의 가장 기본 원칙은 누가 선택을 했느냐? 행정부는 가장 권력을 강화, 강화하고 자기의, 자의에 의한 권력 행사를 하기 때문에 그것을 민주적 통제의 원리라고 하는 국민의 선택을 받은 자만이 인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덕수 총리는 총리예요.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할 권한이 없는 겁니다. 가장 기본인 거예요, 이것은. 이 기본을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 나는 한덕수 총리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 법률가 출신들이 있는데 가장 기본 상식을 지금 모르는 거예요. 민주주의의 기본적 권력 분립과 공화국의 기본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한덕수 총리가 임명 권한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기본을 무시하는 거고 민주주의 기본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다. 우리의 기본 원리로 가야 된다. 우리가 지금 제칠 공화국 얘기하는데 제칠 공화국 이전에 육 공화국 팔십칠 년 체제 헌법은 헌법 가치의 수호였어요. 그건 뭐냐? 나치즘과 같은 군부 통치와 같은 체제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윤석열은 뭐였습니까? 나치즘 영구집권 꿈꿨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임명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헌정질서를 확립하는 차원에서 가야 되는 건데 그것을 무너뜨리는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헌법재판소의 그 임명 자체가 한덕수는 내란의 연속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